첫 번째 가볼까요? 팬심도 두고 떠났답니다. 자, 제주도의 한 오름에서 목격된 놀라운 상황, 제보 영상 보시죠. 자, 푸릇푸릇한 숲속에 잔뜩 널브러진 저것은 레기레기 쓰레기. 아, 비닐이며 종이며 페트병, 먹던 음료 컵까지 마구마구 뒤섞인 채 널브러져 있는 것. 자, 뒤적뒤적 그 속에서 나온 종이가 한 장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어라 드라마 촬영 구성안. 어허, 이거 무슨 드라마지? 자, 보니까 헉! 저거 주연 배우가 김선호와 배수지. 아하, 심지어 팬들이 보낸 김선호 씨 얼굴이 확 박제가 된 컵홀더까지 있더라니. 아, 이거 작품명이 도대체 뭡니까? 혹시 JTBC 드라마는 아니죠?
JTBC 드라마는 아닙니다. 바로 어제 오후 제보자가 제주도의 한 오름에 갔다가 목격한 상황인데요. 오름 내 자연숲에 비닐, 종이, 음식물, 이 쓰레기들이 마구 뒤섞여서 버려져 있더랍니다. 그런데 이 쓰레기들 속에서 드라마 구성안으로 보이는 자료들, 또 김선호 배우의 팬들이 현장에 보낸 커피차에 컵홀더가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내년에 공개될 예정인 OTT 드라마 시리즈 현혹을 촬영하면서 나온 쓰레기들이 현장에 무단으로 버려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작품은 배우 수지와 김선호가 주연을, 한재림 감독이 연출을 맡은 작품으로 제작비가 450억 원이나 들어간 초대형 프로젝트 작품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배우에게 커피차를 보낸 팬덤 내부에서 정성이 모욕당했다는 반응, 또 배우 이미지에도 치명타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작비만 450억. 그런데 왜 기본적인 걸 안 지켰을까요?
그래요. 4만 5천 원 정도 가치만 있어도 저를 치울 수가 있거든요. 450억이 든 아주 큰 드라마 제작인데 이게 뭐냐 싶은 생각이 들고, 일단 이렇게 얘기합니다. 촬영이 늦게 끝나서 어둡고 이래서 좀 실수를 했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 어두워서 못 챙기질 못했다.
아, 어두워서. 촬영은 했는데 어두운데도.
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관계기관하고 촬영장 양해 구하고 바로 쓰레기는 정리했다라고 입장은 밝혔습니다.
아, 정리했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사과를 하는 거고요.
예.
촬영할 때 촬영도 촬영이지만 촬영 마무리, 사실은 마무리를 더 잘해야 돼요. 저기 오름입니다. 오름.
예.
자연환경 중요하잖아요. 저기다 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마무리 잘하겠다 약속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법 위반일 수도 있어요. 무단 그 폐기물 투기가 돼서 과태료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야구장 불법 촬영 주의입니다. 자, 충격적인 영상 만나보시죠. 자, 모두가 애국가 제창을 하고 있는 바로 그때 혼자서만 찰칵찰칵 열심히 사진 찍는 저 남자. 화면을 보니 짧은 하의를 입은 두 여성의 뒤태가, 자, 잠시 뒤 앱을 끄자 나타난 휴대폰 배경 화면엔 귀여운 아기 사진 두둥. 자, 도촬이 끝나자 아, 이제 야구나 좀 볼까 하면서 인파 속으로 저렇게 파묻혀 사라집니다.
휴대폰 속 아이는 자기 할아버지가 불법 촬영 선수인 걸 알까요, 모를까요?
상상도 못하겠죠. 지금 보신 건 지난 24일 서울 잠실구장, 그날 KT하고 두산 경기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저 시간이 또 애국가 부르는 시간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돌아보지를 않고 있었던 건데 저렇게 보신 것처럼 두 명의 여성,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여성들을 뒤에서 촬영을 했고요. 다른 분이 이걸 목격을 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앉아있고 또 나이도 많으시니까 혹시 가족인가 싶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딱 찍고 떠나는 걸 보니까 가족도 아니었고 더 충격적인 건 말씀하신 것처럼 휴대전화 배경에 손주로 추정되는 아이 사진이 있었다는 거죠. 아유 참.
팀장님, 따끔하게 그 무시무시한 목소리로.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쨌든 그 영상 게시자는 다음날 경찰에 신고를 했고 관련 영상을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영상 게시자는 뭐라고 하냐면은 경찰 조사 동안 야구장에서 이 사람을 주의하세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저렇게 불법으로 촬영하게 되면은 알다시피 성폭력 처벌법 14조에 의하게 되면은 그 타인의 신체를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유포하게 되면은 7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 벌금 뿐만 아니라 단순 소지하거나 그거를 시청 행위만 해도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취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 하나, 동의를 받아서 만약에 저걸 찍었다 하면 처벌 안 받지만 유포할 때 동의를 안 받으면 똑같이 7년이나 징역 5천만 원 이하 벌금 때문에 절대로 남의 신체를 촬영해서는 안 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말할 수 없다냥? 자, 이미 많이 보도가 됐죠. 충격적인 그 장면 보시죠. 자, 마트 안으로 저벅저벅 들어오는 고양이가 아닌 탈을 쓴 여성. 자, 매서운 양이 눈으로 마트를 저렇게 활보하고 있는데요. 자, 완구용품 코너로 들어가더니 스르르르르르 양손에, 잠깐만 보세요. 양손에 지금 자 들어가더니 나왔어요. 양손에 흉기를 들고 지금 뭐하는 짓이죠?
어이구.
자, 저기, 자 어딜 막 돌아다니더니 저기 아기들 발견하고 흉기 들고 돌진. 자, 바로 그때 장우산을 든 직원과도 대치하는데요. 자, 직원이 다치지 않았어. 자, 잠시 후 경찰이 출동해서 무릎 꿇고 항복. 결국 검거를 완료했는데, 자, 미란다 원칙을 읊어주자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러면 손님 할 수 있어요. 다른 칼 있어요? 다른 칼? 칼 왜 들고 있었어요? 칼 왜 들고 있었어? 휴대폰 있어요, 휴대폰.
얘 도대체 정체가 뭐다냥?
참 이거 보고 정말 황당했습니다. 지난 2일 오후 7시 20분쯤 우리나라 경남 거제의 한 대형마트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고양이 가면을 쓴 한 여성이 양손에 흉기 두 자루를 들고 마트에 들어와서는 막 돌아다니고 흉기로 가판대를 내려치기도 했습니다.
완구 매장에서 어린이들과 마주치자 흉기를 높이 치켜든 채 다가가서 위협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이들은 놀라서 도망가고 손님들도 당연히 불안에 떨었겠죠. 급히 달려온 마트 직원이 여성을 말려봤지만 흉기를 들고 다가왔기 때문에 일단 후퇴를 했고요. 손님들을 모두 대피시킨 이후에 다시 장우산을 들고 흉기를 내려놓으라고 하면서 여성과 대치를 했습니다. 결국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여성에게 수차례 경고를 한 뒤에 제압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 붙잡힌 20대 여성, 다른 흉기 있냐, 흉기를 왜 들고 있었냐는 경찰의 질문에 야옹, 그건 말할 수 없다냥! 아주 높은 톤으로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휴대전화가 있냐는 질문에는 그딴 거 내가 왜 말하냥! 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참 황당한데요. 이 20대 여성, 결국 공공장소 흉기 소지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이건 진짜 뭐 냥냥거려가지고 되게 어처구니가 없지만 되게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 국내 박스오피스 1위 일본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고양이 가면을 쓴 캐릭터 사비토라는 게 있는데 약간 뭐 그걸 보고 저러는 걸까요?
어쨌든 본인이 야옹이고 양이 이제 고양이 한양 뭐 이런 느낌으로 한 거거든요. 정신병력을 좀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신병력에 인한 아이들 대상으로 흉기 소지에서 범행을 좀 저질렀다고 보고 일단은 강제 입원 조치도 했고요. 이 사건 자체가 흉기 소지에다가 아이들한테 좀 위협을 했기 때문에 검찰에 송치된 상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내 돈 달라는데 버럭. 아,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올해 대학교 새내기가 된 20살 남성입니다. 제겐 초등학교 때부터 세뱃돈과 용돈을 조금씩 받아 모았던 500만 원 정도의 현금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부모님께서 그 돈을 은행에 넣는 것보다 주식에 투자하는 게 더 돈을 불릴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언제든지 돌려달라고 할 때 줄 테니까 엄마한테 맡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500만 원을 전부 맡겼습니다. 맡긴 후 2년 동안 틈틈이 그 주식이 올랐다는 말은 듣긴 했어요. 그러다 성인이 되어 유튜브와 뉴스를 통해 경제 공부를 좀 하게 됐고 그 돈을 제가 스스로 관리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그때 맡겼던 돈 다시 돌려달라고 했는데요. 부모님께서 처음엔 이때까지 돈을 잘 불려줬는데 왜 굳이 빼냐고 하시더니 나중엔 군대에 다녀오면 주겠다는 겁니다. 이유를 물으니 군대에 위험한 사람이 많아서 돈을 빼앗길 수도 있다며 군대 갔다 오면 줄 테니까 걱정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후에도 몇 차례 이 얘기를 꺼낼 때마다 부모님은 내가 네 돈 떼어가겠냐며 화를 내셨고 좋았던 사이도 안 좋아집니다.
저도 이제 성인인데 제가 제 돈을 요구하는 게 이렇게 화를 내실 일인가요? 그리고 돈을 부모님 말씀처럼 군대에 갔다 와서 받는 게 맞는 건지 많은 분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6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엄마입니다. 아이고, 아무렴 엄마가 아들놈 돈 떼어 먹을까 봐 이런 걸 방송국에다 일러 바치냐. 아주 이놈의 그냥 지애미 애비를 도둑 취급하고 앉았네. 야, 그리고 뭐 성인 경제 공부. 그래, 경제 좀 아는 성인이면 부모 집에 공짜로 살면 안 된다는 것도 배웠겠네. 확 이놈의 자식 잠자코 있어. 이 어련히 불려서 줄까 동그라미. 왜 이렇게 주저하세요? 확실히 들어주세요. 자, 다음 사연자 아들입니다. 엄마, 곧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거란 말이야. 연말에 주식 코인 유동성 공급 팍팍 돼서 본격 상승장이 시작될 거란 말이야. 내가 하는 얘기 무슨 말인지 나 알아들어? 모르지? 거봐. 그리고 알아서 할게라고만 하지 말고 내 돈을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설명 좀 해봐. 왜 말을 못해? 그래서 내가 더 불안해, X. 그렇습니다. 일단 팀장님부터 달려볼게요.
그렇습니다. 그 어렸을 때부터 용돈이라든가 세뱃돈 같은 거를 이제 보관하는 친구가 있는데 보통 부모들이 가져갑니다. 가져가는데 쓰는 부모들도 계셔. 이분은 이제 모았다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달라고 할 때 언제든지 주겠다. 그리고 이 그 어린 학생이 지금 대학생, 즉 성인이 됐기 때문에 달라고 하면 줘야 돼요. 이걸 핑계 대면서 안 준다? 어머님이 썼는지 모르겠지만 어떻든 이 아들분 정확하게 얘기를 하시고 그 500만 원 받아가지고 은행에 넣어놓으세요. 달라고 하세요.
자, 김하나 아나운서.
네, 첫 번째, 일단 약속입니다. 돌려달라고 하면 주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돌려달라고 했을 때 주는 게 맞고, 두 번째, 아니 아들이 이제 내가 경제 공부 직접 해서 직접 투자를 해보겠다라고 하면 대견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20대 초반부터 이렇게 돈 관리 스스로 해보는 습관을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하는 게 나중에 돈을 더 잘 모으는 것 같아요. 저 그래서 후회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후회를 이미 피해자였어요. 자, 박 변호사님.
자, 이제 이게 가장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부모님이 이걸 드시고 계셨으면 안 돼요. 꿀꺽꿀꺽.
아, 드세요.
<laughs> 그 상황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
꿀꺽 했으면 이제 이 사연자 말이 맞죠. 근데 확인이 분명히 가능합니다. 주식 투자를 했다는 거니까 뭐 인터넷이나 그러니까 보여주는 걸 전제로 보여주셔야 되고 보여주고 이 정도 수익이 났다, 이 정도 얼마 했다라는 걸 보여준다면 사실 부모님 말씀 그거거든요.
아, 근데 왜 안 보여주실까?
지금 좀 저축이나 이런 개념으로 쓰다가 군에 요새 월급이 상당히 많습니다. 군대 가서 그거 이후에 주시겠다고 하니까 그거만 전제에 맞다면 부모님 말씀대로 하시는 게 오히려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양 변호사님은요?
저는 사실 이제 변호사이긴 하지만 법적으로는 반대로 의견을 들었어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부모님의 법정 대리권이 끝난 겁니다.
예.
20살이 됐기 때문에 어머님한테는 부모님한테 권리가 없는 거 맞아요. 그리고 이제는 달라고 하면 줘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저렇게까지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건 저는 아무래도 집안에 무슨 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살펴봐야 될 쓰임새가 아들한테 말 못할 무슨 사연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려워도 어른이라서 티를 못 내고 계신가 하는 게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은 곧 꿀꺽 드셨다는 거네요?
꿀꺽 드셨을 수도 있고 집에 무슨 좀 크고 작은 우환이 있는데 그 얘기를 군대 가는 아이들에게 차마 못하고 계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들었고요. 박 변호사 잠깐 얘기했지만 군에서 요즘 군 나올 때쯤 한 1,000만 원 이상 목돈들 모아오더라고요. 그때 시작하셔도 군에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작하셔도 늦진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라고 하십니까?
상반된 두 가지 댓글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라일락님께서는 부모님이 하시는 게 돈을 지키는 길입니다. 아들이 관리하다가 코인 주식으로 날린 케이스를 봤어요. 라고 하셨는데 내 사랑 선희미니님께서는 은행 직원입니다. 얼마 전 20대 학생이 그간 세뱃돈을 모아 미국 주식에 투자해 4배 이상이 된 걸 직접 봤네요. 공부는 저절로 되는 듯이라고 해주셨어요.
그렇군요.